자, 지금 바로 어깨를 한번 만져보세요. 혹시 딱딱하고 긴장된 느낌이 드시나요? 또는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릴 때 어깨가 뻐근하고 결리는 느낌이 있지 않으신가요? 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재활입니다. 자, 지금 바로 간단한 테스트를 먼저 좀 해볼게요. 팔을 양옆으로 벌린 뒤 천천히 위로 한번 올려보세요. 어깨가 부드럽게 움직이지 않고 뻐근함이 느껴진다면 오늘 영상 정말 잘 찾아오실 겁니다. 자, 오늘은 폼롤러를 활용해서 간단한 어깨 스트레칭 루틴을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여러분의 딱딱한 어깨를 풀어주고 자세를 한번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 돌리기 운동입니다. 폼롤러를 세로로 둔 상태에서 꼬리뼈부터 뒤통수까지 폼롤러 위에 잘 지지가 되도록 누워줍니다. 이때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위쪽으로 팔을 들어 올려서 천천히 손등이 바닥 방향을 쓸고 다시 올라와서 돌릴 수 있도록 운동을 진행합니다. 총 운동은 20개를 진행하고요. 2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어깨에서 소리가 난다면 소리가 나지 않는 범위에서 운동을 먼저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을 들어 올릴 때 등이 폼롤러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잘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호흡은 편안한 호흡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소리가 나지 않는 범위에서 천천히 집중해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이 적응이 되시면은 손끝을 쫙 벌리고 손가락 사이사이 간격도 쭉 넓혀서 운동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효과적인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운동은 흉추 가동화 운동입니다. 폼 롤러를 가로로 놓은 상태에서 흉추의 하단, 견갑골 아래쪽을 폼 롤러에 고정한 상태에서 양손을 깍지 끼고 팔꿈치를 모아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고정점을 잘 유지한 상태에서 천천히 뒤쪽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기를 15개 진행합니다. 기본적으로 흉추는 뒤쪽 굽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가동성이 떨어질 시에 어깨 통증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흉추의 가동성 운동은 어깨의 가동 범위 확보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천천히 운동을 진행해 봅니다. 15개 이후로 위쪽으로 견갑골 라인의 흉추를 다시 한번 고정한 상태에서 천천히 15개 흉추 가동화 운동을 진행합니다. 팔꿈치 사이 간격이 벌어지게 되면은 흉추 뼈가 눌리는 것이 아니라 근육이 더 먼저 닿기 때문에 흉추 가동화 운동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뼈가 잘 고정된 상태에서 움직인다는 느낌에 집중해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견갑골의 위쪽 부분의 흉추를 고정한 상태에서도 운동을 역시 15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깨 전면 스트레칭입니다. 폼 롤러를 매트에 가로로 놓은 상태에서 팔꿈치 아래 전완을 폼 롤러 위에 올려줍니다. 천천히 폼 롤러를 앞으로 밀어내면서 손바닥이 천장 방향으로 회전할 수 있게 올려줍니다. 어깨가 늘어난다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세요.
이때 과도하게 몸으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잘 고정하고 폼 롤러를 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흉추 회전 만들기 운동입니다. 폼 롤러를 가로로 놓은 상태에서 한 손을 폼 롤러 위, 반대 손등을 바닥으로 향해서 고정된 상태에서 천천히 위쪽에 고정한 손을 위로 10개 밀어주기를 진행합니다. 다시 반대로 폼 롤러를 고정하고 반대쪽 손등이 바닥 쪽에 고정될 수 있도록 고정한 상태에서 위쪽으로 팔을 밀어내면서 흉추의 회전의 가동성을 만들어내면 되겠습니다. 다음 운동은 엎드려서 어깨의 외회전을 증가시키는 운동입니다. 폼 롤러 양끝을 잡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등을 수축해줍니다. 외회전을 유지하면서 어깨의 가동 범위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상체를 들어 올릴 때 복부의 압력을 유지한 상태로 허리 기립근의 과도한 수축을 방지하면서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세적인 안정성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어깨 외회전에 대한 가동성이 좋아지게 됩니다. 천천히 호흡에 집중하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깨 서클 운동입니다. 폼 롤러의 양끝을 잡고 바로 앉은 상태에서 폼 롤러를 천천히 한쪽 방향으로 먼저 10번 돌려줍니다. 몸을 충분히 고정한 상태에서 편안하게 어깨 가동 범위만 사용해서 폼 롤러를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운동은 어깨의 모든 움직임을 자극하고 활성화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어깨를 부드럽게 움직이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동작입니다.
자, 오늘은 딱딱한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는 폼롤러 어깨 이완 루틴을 진행해봤습니다. 자, 어깨가 긴장되면은 혈액순환이 좀 저하가 될 수 있고 통증이 만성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어깨 관절의 가동범위가 줄어들면서 오십견, 그다음에 회전근개 손상, 그다음에 어깨 관련된 근골격계 질환들이 나타나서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렇게 꾸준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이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 어깨 통증이 유독 심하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죠. 자, 카카오톡에서 문쌤재활 검색하시고 1대1 채팅을 주시게 되면은 재활운동 컨설팅을 맞춤으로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